야, 폰 잠금 해제. 은행 앱이 날 반겨. 고객님 월급이 삼 초 칠 초 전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이자가 영 점 오 초 뒤에 낚아챘죠. 내 통장 잔고는 마치 비둘기 잠깐 앉았다 푸드덕 날아가. 월급날 그건 이자 빌런의 뷔페 타임이지. 난 구경꾼. 은행의 발림 소리 그거 나한테는 사이버 고문벨시야. 울릴 때마다 심장이 쫄깃해. 마치 떡볶이 국물처럼 영끌. 이젠 영혼까지 털려서 털털 털어 쓰긴 줄임말. 내 소원이 뭐냐고? 내 통장이 나를 좀 알아봐 주는 거. 빚 요정이네. 베개 밑에 동전 대신 고지서 놓고 가네. 금리는 미친 수닭 매일 올라와서 나를 괴롭혀. 대출이 내 유일한 명품 가방 금액이 에르메스급이야. 버팀목 대출 그걸 받으려고 서류 떼다 팔이 빠졌어. 여보, 오늘 외식할까? No, no. 냉장고 파먹기 챌린지 일월 일째. 마트 계산대에서 잔액 부족 뜨면 동공지진은 내 전매 특허. 청년의 꿈은 이제 빚 없이 전세 살기. 소박하다 못해 눈물 졌네. 전세 보러 가면 집주인이 나한테 투자 비법 알려주려 해. 자네도 빚 좀 내.
투자가 최고야! 아저씨, 저 빚 만렙이에요.
정책대출 서류 그거 아마 국보급 문화재일 거야. 만든 사람도 해석 못하는 암호 같은 글씨들. 금리 공군일짜리 대출 그거 숨겨진 Easter egg 아냐. 나는 찾지 못했지. 대신 가상금리가 나를 찾았어. 하이파이브! 스트레스 디에스알. 내 심장 박동수 재서는 대출 불가. 외친의 헬스장 피티도 안 끊었는데 은행이 나를 단련시켜. 티비 뉴스에서 배임 사고 터지면 난 박수쳐. 짝짝짝. 와, 저렇게 크게 빚내고도 웃고 다니네. 나보다 용자다. 개인 채무자 보호법이 내년에 온대. 그 전에 내가 먼저 보호받고 싶어. 친구들 모여서 십법 빚 청산 게임이나 하자. 상품을 라면 올게. 변동금리 오르락 내리락 롤러코스터보다 더 스릴 넘쳐. 내 꿈 내 미래는 은행 에이티엠. 화면에 비친 내 얼굴 같아. 오늘 밤도 이자 요정의 코믹 댄스를 보며 잠들겠지. 돈아 돈아 이젠 제발 내 통장에 정착해. 컷. 엔딩은 언제나처럼 신용카드 결제 음악.